국민 절반, SNS와 현실 사이 괴리감 느껴. SNS의 발전은 인간의 근본적 비교 성향을 빠르게 증폭시켜 행복과 불행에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삶을 끝없는 욕망으로 인한 고통의 연속이라고 했다. 전 세계 사람들이 SNS에 올리는 화려하고 이상적인 행복의 단면을 보면서 한국인 절반이 초라해짐을 느낀다고 했다. 그래서 탄생한 신조어가 카페인 우울증인데 카톡, 페북, 인별 때문에 생기는 우울증을 말한다. 타인의 빛나는 모습은 자신의 결핍을 부각시키고 상대적 박탈감과 자존감 저하로 이어져 불행의 늪에 빠지게 한다. 물론 모든 비교가 부정적인 것은 아니다. 타인의 성공을 보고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는 동기부여나 영감으로 받아들이는 상향 동화적 태도는 오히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나 대체로 상향 비교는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여 본래적 존재로 성장하는 것을 방해하며 타인의 시선과 기준에 갇히게 만든다. 그러므로 상향 비교 대상을 시기 질투하기보다는 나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울로 생각하는 관점 전환이 필요하다. 이와 함께 내면의 평온에 집중하여 나다움을 찾고 그것을 기반으로 내적 충족감이 채워지도록 만들어야 한다. 당신은 지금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yes라고 답하는 당신이 되길 응원한다. 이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려요.